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삼월의 마지막 날, 음, 삼십일 일입니다. 아, 들에는 산에는 꽃들이 엄청나게 만발하더라고요. 자, 오늘은 자, 몇 가지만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헬리오스고요. 자, 이렇게 손끝 한번 보시고 헬리오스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이 친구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완전히 득템하시는 겁니다. 자, 헬리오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만 원에 드려볼게요. 빨리 좀 하셔요. 자, 스칼렛 금입니다. 스칼렛 금이고요. 자, 이렇게 완전히 금줄이 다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잎장 하나하나가 꼭 방울복랑 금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잎장도 이렇게 보셔도 이쁘고요. 음, 굉장히 단단합니다. 단단하고요. 층수 아주 좋고요. 스칼렛 금. 자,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오늘 만 원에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분, 이 친구는 지금 얼굴이 두 개인데요. 분류될 수도 있어요. 분류될 수도 있어요. 혹시 모릅니다. 정말 예쁜 아이네요. 스칼렛 금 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키스키스. 자, 키스키스 굉장히 짱짱하고 예쁘고요. 손끝도 보시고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친구는 팔천 원에, 아, 팔천 원인데요. 자, 칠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칠천 원. 굉장히 손끝도 예쁘고요. 아주 통통하고 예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도 보시고요. 이렇게도 보시고요. 위에서도 보시고요. 키스키스 칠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다크 오팔 아직 없으신 분 계실까요? 자, 다크 오팔 음, 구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보라보라 완전히 보라죠? 다크 오팔 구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와, 얼굴. 자, 이 친구 삼두고요. 삼두 아닌 아이들도 있어요. 어, 이 친구는 프랭크입니다. 프랭크. 자, 이 친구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이천 원 너무 싼가요? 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프랭크 없으신 분 빨리 사세요. 자, 그 다음에 멜로망스입니다. 멜로망스가 얼굴이 이 친구는 쌍두인데요. 자, 만 이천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짱짱한 게 눈에 보이죠? 자, 이 친구 얼굴 두 개짜리.
자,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자, 이 친구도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고요. 만 원에 드려볼게요. 멜로망스입니다. 자, 이 친구도 멜로망스예요. 이 친구도 멜로망스인데요. 얼굴이 이 친구는 좀 작아요. 작고요. 얼굴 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 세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와. 자, 얼굴 수가 아주 많습니다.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자, 이 정도 사이즈인데요. 자, 이 친구는 만 오천 원짜리예요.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만 삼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멜로망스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다글다글 굉장히 많은 아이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밑에도 있네요. 와, 얼굴을 숫자를 셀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아이예요. 똑같은 아이인데요. 자, 이 친구는 얼굴이 큰 아이, 얼굴이 크죠? 자, 이 친구는 얼굴이 작으면서 굉장히 얼, 얼굴 수가 많아요. 자, 이 친구 만 얼마라고 했나요? 만 삼천 원이라고 했나요? 자, 확인할게요. 자, 칸델라, 칸델라리아, 칸델라리아. 이 친구도 엄청 손끝 한번 보세요. 어머 세상에. 엄청 통통한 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칸텔라리아. 자, 이 친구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원이고요. 엄청 통통합니다. 통통하고 손끝 아주 예쁘고요. 칸텔라리아. 사이즈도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종이컵하고 종이컵이 칠 센티미터입니다. 아주 이쁘죠? 자, 모히칸 금이에요. 모히칸 금이고요. 자, 이 친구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금 아주, 금 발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꽃게 입장도 다 있고요. 어, 자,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천천히 보셔요. 이렇게도 보여드리고 저렇게도 보여드리고, 자, 천천히. 모히칸 금 이 친구 만 오천 원짜리고요. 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되셨죠? 모히칸 금 만 삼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금 발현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친구는 블랙탄 금이에요. 블랙탄 금이고요. 자, 금 발현 아주 좋습니다. 완전히 보라색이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금 발현 아주 좋죠. 이 친구는 제가 어, 팔천 원 했다가 칠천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금 발현 아주 좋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다 좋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블랙탄금 칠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아주 이쁜 아이예요. 완전히 보라빛입니다. 요즘에 보라가 엄청나게 많네요.
자, 이 친구는 핑크 스텔라고요. 핑크 스텔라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완전히 군생입니다. 완전히 군생이고요. 아, 사이즈 좀만 더 키우면 얼마나 이쁠까요? 핑크 스텔라. 자, 이 친구는, 어, 칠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핑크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스텔라, 핑크 스텔라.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친구는 토스카넬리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아, 손끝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핑크 스텔라. 아, 정말 손끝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핑크 스텔라고요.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자, 이 친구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없으신 분 꼭 키워보세요. 자, 이 친구는 꽃이 이쁜 아이 선인장 라코비고요. 삼천 원입니다. 자, 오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라코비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희춘성인데요. 희춘성 지금 꽃대가 잎장 하나하나에 다 올라와 있어요. 아주 이쁜 아이 희춘성 칠천 원짜리고요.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희춘성입니다. 육천 원에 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작약환이에요. 작약환이고요. 이렇게 꽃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아이고요. 작약환 팔천 원짜리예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천 원에 드릴게요. 작약환입니다. 자, 이 친구는 브이투구랍니다. 브이투구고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종자 포트에 있어요. 그런데 약간씩, 약간의 차이가 있죠. 꼭 호박같이 생겼는데요. 어, 잎장에 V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정말 특이합니다. 자, 이 친구도 브이투구고요. 같은 이름인데 가격은 동일해요. 가격은 동일한데 모양이 틀리죠. 자, 일 번, 이 번 선택하셔서 어, 찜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제가 만 팔천 원에 드려볼게요. 브이투구입니다. 똑같이. 음. 자, 이 친구 일 번 하고요. 이 친구는 이 번으로 할게요. 자, 투구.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친구는, 어, 핑크 라울이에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핑크 라울이고요. 사이즈 아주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이 친구는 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만 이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핑크 라울입니다.
핑크 라울, 아우 손꼭지점에 점을 하나씩, 빨간 점을 하나씩 찍었네요. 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찜 눌러주시고요. 자, 트럼펫 핑키까지 인사드릴게요. 트럼펫 핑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짜리인데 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트럼펫 핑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고요. 제가 밝은, 음, 자, 자, 요즘 꼭 필요한 거, 음, 원샷 킬라. 이 친구는 오천 원이고요. 어, 이거는 뭐 파리모기, 바퀴벌레, 벌레들 죽이는 거고요. 자, 이 친구는 뿌리 밝은제, 개화 촉진, 꽃 예쁘게 키우는 아이입니다. 뿌리 밝은제니까 자, 꼭 필요하신 거. 저는 이 친구 지금 저면관수할 때 꼭 필요하고요. 이 친구도 한 번씩 어, 계속 겨울내 밖, 음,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니까 한 번씩 뿌려주시면 좋겠죠. 자, 이 친구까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쁜 핑크 라울도 보시고요. 이쁜 꿈 꾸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